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올릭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락폭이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5.18% 하락 처리 나오면서 86,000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은 한 66만 주 정도 나왔고, 제가 영상 시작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올릭스는 주가가 빠지면 담으셔야 됩니다. 물론 미래의 멀티플을 세게 당겨가지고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보였다라고 하지만 올해 하반기 때 미국 일상 CSR 수령을 앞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일정 자체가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한 턴 정도 또 세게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특히나가 이 올릭스가 지금 OBBC가 이렇게까지 올라왔다라는 거는 여기 하방권에 있는 핵심 물량 자체에서도 계속적으로 매수가를 잡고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세게 빠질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오늘 5% 정도 빠졌다라고 하면은 진짜 세게 빼버린 거거든요. 이게 그러시기 때문에 지금 올릭스가 이런 타점 부분이 나왔을 때 이제 비중을 좀 늘리시는 게 좋을 거라고 보고 있고, 특히나 신용잔고도 바닥권에서부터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올려치기 시작하면은 장대 양봉 형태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다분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5% 떨어지는 날이나 아니면 어차피 지금 94,000원에서부터 83,000원 구간을 박스권으로 유지를 하려고 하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하방에서 매집선 형성하고 올렸지 않습니까? 올리고 나서 여기에서 또다시 매집선 형성했다가 지금 하반기 일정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SR 수령 부분도 있고, 이상지방간염, 비만치료제 임상 1상 중간 결과도 올해 하반기 때 발표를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지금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주가를 빼기에는 굉장히 좀 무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그렇다고 지금 아직까지 나오지 않았는데 주가를 또 확 올려버리기에도 좀 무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갖다가 지금 박스권 형성을 하면서 이평선의 상단 구간과 하단 구간, 또 상단 구간과 하단 구간을 이렇게 가져가는 포지션을 먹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선적으로 수급 상태를 보면서 좀 대응을 해야겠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리 인하 시기입니다. 아직까지 바이오 섹터의 수급 처리가 세게 들어오고 있진 않는데, 제가 봤을 때 그 이유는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 특히나 SK하이닉스를 지금 34만원, 35만원까지 올렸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외국인들의 옵션 포지션이 이렇게 전체적인 섹터나 전체적인 종목들을 다 올려버릴 정도로 롱계약권이 많거나 또 숏계약권이 청산을 다 했거나 그런 상태가 아닙니다. 지금 롱계약권에 대한 계약권이 18,200 계약권이고요. 숏계약권에 대한 계약권이 2100 계약권입니다. 결국에는 지수 자체는 상방으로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 올리는 날에는 코스닥 종목들은 좀 누리면서 지수 조정을 좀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금리 인하 시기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보면은 바이오 섹터가 올라가지 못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자, 보시면 코스피를 1.14%로 올리는데 코스닥은 또 내리고 있죠. 그러니까 섹터 내에서도 그리고 장 내에서도 순환매 장세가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외국인들이 매도를 때리는 종목 중에 이렇게 보셔야 돼요. 기관들이 매수를 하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외국인들이 매도를 할 때 원래 기관들은 따라잡기 투자를 하면서 같이 매도를 때리면서 신용반대 매매를 일으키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에 개별 종목을 보면은 외국인들이 줄기차게 매도를 하는데도 기관들이 매수를 해가지고 신용반대 매매를 일으키지 않고 개인들하고 같이 사는 종목이 있거든요. 이 종목들의 키포인트를 잡고 꼭 대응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올릭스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그쵸? 외국인들이 줄기차게 매도를 해도 기관들이 매수를 들어오고 있고요. 개인들은 그럼으로 인해서 신용잔고가 털리지 않고 매수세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순환매 장세가 일어날 때 외국인들이 다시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은 주가 자체가 급등 현상으로 포지션 변경 처리로 확 올려 쳐버릴 수 있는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것도 꼭 보고 가져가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지금부터 이제 분봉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면서 포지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평선의 하단 구간을 잘 이어서 올라오다가 지금 여기서도 추세선으로 잘 이어서 올라오다가 한번 올려쳤습니다. 여기 구간에서 이제 매집선이 형성이 되면서 박스권 형성을 했었고요. 상단과 하단, 그리고 상단과 하단, 또다시 뭐 상단 포지션 올라갈 수가 있겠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지금은 94,000원까지죠. 94,000원 구간까지를 보시면서 86,000원에서 갉아먹기 투자도 나쁘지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일정 자체가 대기를 하고 있는 종목들은요, 무조건적으로 매집선 횡보를 한번 가져갑니다. 그래서 저는 이때에 이 매집선을 어떻게 이용하냐에 따라서 이 종목을 갖다가 대응 처리하는 방안이 완전 달라진다라고 하는데, 이제 잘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갉아먹기 투자를 하세요. 하단에서 매수가 가져갔다가 상단에서 매도가 비중 조절하시고, 그러다가 이제 신용잔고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일정 스케줄 내용 부분 나온다라고 하면은 갑자기 전량 매수 하셨다가 딱 올라갔을 때 매도가 때려버리거든요. 근데 이거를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하기가 좀 어려우시기 때문에 제가 우선 포지션 부분을 체크를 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자, 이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 보시면은 OBV 수치가 올라옵니다. 이게 이제 주가에 대한 하락폭을 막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에 조금 밀리긴 했지만 어저께랑 그저께 그 전까지 해가지고 아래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면서 주가가 빠질 때마다 여러분들 하방에서 받아주는 수급이 있습니다. 어차피 오늘 5%를 빼도 동일선상까지만 빠지고 더 이상 빠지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구간이 지금 매집 물량 처리를 모아갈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거는 누구나 봐도 명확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용잔고 부분도 여러분들 많이 올라와 있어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딱 말씀을 드리는 게 지금 필요한 거는 외국인 수급 하나. 근데 외국인 수급이 이게 개별 종목을 보고 올릭스가 안 좋아서 매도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는 순환매 장세에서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 전에 누가 더 물량을 많이 매수를 해놓냐. 그럼으로 인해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일어났을 때 이 기관들의 신용반대 매매가 일어나기 시작했을 때 그때 이제 청산 처리를 당하는 물량들이 있겠죠. 근데 청산 처리를 안 하려고 할 때 이제 개인들이 말 그대로 거래량을 늘리면서 신용장으로 더 갖고 들어오는데 그때 기관들이 매도를 할 때 같이 나가야 되는 포지션을 잡고 가야 됩니다. 이거 굉장히 좀 어려운데 이거예요, 여러분들. 개인들은요, 항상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때 붙기 시작을 해요. 말 그대로. 근데 이때 붙을 때 신용잔고를 갖고 들어오거든요. 근데 기관들은 하방권에서 매수를 해놨다가 올라갈 때 매도를 떼기 시작하는데 얘네들이 매도를 할 때 매수 물량이 들어와야지 매도가 다 나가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항상 하는 게 이 신용잔고를 털기 위해서 신용잔고만큼의 매도가를 때려요. 그러면 얘네들이 이제 개인들이 반대 매매를 안 당하기 위해서 소위 신용대출을 더 받거나 아니면 갖고 있는 현금성 자산을 더 가지고 들어올 거 아닙니까? 평단가를 내려야 되기 때문에. 그럼 그때 거래량이 늘어나 버려요. 그러면은 기관들은 이때 매도를 다 때리면서 나가버리거든요. 여러분들께서도 이 타이밍에 맞춰서 같이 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누가 뭐래도 여기는 잡고 있는 수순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투매를 던지면서 나간다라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투자를 하고 계신다. 조금 이해하기 힘들다라는 투자를 하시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여기서는 매집선에서 충분하게 물량을 좀 모아가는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특히나 오늘 5% 빠진 거는 어떻게 보면 좀 행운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이제 좀 이 부분에 대한 걸 좀 말씀을 드리면 어쨌든 간에 시장 자체에서 이 올릭스의 유상증자 처리 1150억 원에 대한 거를 굉장히 좀 좋게 평가를 하고 있어요. 자금 조달을 통해서 신약 개발에 쓸 재원을 이제 얻을 뿐만 아니라 법인세 차감 전개 속사업 손실, 그러니까 법차손이라고 하잖아요. 리스크를 해소한 것에 대한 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올릭스가 이제 411억 원의 법차손을 기록하면서 법차손 비율이 222%까지 사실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한 게 코스닥 시장 규정상에서 최근 3개 사업연도 중에서 2개 연도에서 법차손이 자기 자본의 50%를 초과할 경우에는 관리 종목 지정 처리가 되는데 이 부분을 딱 피했다라는 거에 굉장히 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사실 어떤 분들은 이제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처리 나오는 거를 막 부각시키면서 막 얘기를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원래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일어나면 투경은 다 지정이 됩니다. 특히나 올릭스처럼 세게 올라가면은요, 투경이 다 진행이 돼요. 이거는 이제 어쨌든 올릭스가 지금 당장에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막 나오는 기업은 아니지 않습니까? 지금 40억 밑으로 매출액이 또 때리면은 관리 종목 지정 처리가 나오는데 어떻게 또 40억 밑으로는 안 떨어지면서 계속 유지 처리가 되고 있어요. 근데 영업이익 부분을 보면은 마이너스 상태예요. 근데 부채는 괜찮죠. 이게 왜 그러냐면 여기 보시면 225%였는데 어쨌든 1150억 원 자금 조달 처리하면서 이제 부채도 떨어뜨릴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올릭스가 어쨌든 간에 현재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이 나오면서 올라가는 주식이 아니기 때문에 투경 처리 지정되는 거는 전혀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런 부분은 뭐 신용거래 부분 하루 이틀 정도 좀 안 하는 것 뿐인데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고 있고, 오히려 시장 자체에서는 유상증자 부분에 대한 참여자들을 굉장히 좀 대단하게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한국증권금융이나 뭐 신한은행, 그리고 삼성증권, NH투자증권, 그리고 여기 미래에셋증권, 삼성증권, 한국투자증권 해가지고 이게 유증 참여자들이잖아요. 1150억 원에. 근데 대체적으로 여기 참여자들에 대한 자금 부분을 보니까 장기 투자 자금이에요. 그러니까 이 분들은 올릭스의 단기적인 상승 모멘텀으로 보는 게 아니라 시가총액을 지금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한 7조 원에서부터 한 10조 원 사이까지 보고 있거든요. 시장 자체에서. 왜 그러냐면 지금 일라일리 건에 대한 거 진행 처리하는 거랑 로레알 부분은 빼고요. 일라일리 건만 봐도 영업이익률이 한 7천억 정도에서 한 1조 3천억 정도 사이까지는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게 어느 정도까지 capa가 나올지는 봐야 되는데 어쨌든 간에 7조 원 정도만 7천억 정도만 연으로 해가지고 들어간다라고 해도 multiple PER 30배 때리면 시가총액 21조예요. 그러니까 value상으로 봤었을 때 첫 해부터 이게 찍힐 거라고 지금 시장에서는 계산 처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투자자들, 말 그대로 유상증자 참여자들은 한 7조 원 정도의 value는 보고 들어오지 않았을까라는 전체적인 시장 상태의 반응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가총액이 1조 7천억이거든요. 그러니까 펩트론하고 비교를 하면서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펩트론도 어쨌든 일라일리 건에 대한 지속가능형 치료제 부분 때문에 진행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보세요. 펩트론이 유증을 했을 때가 여기에요. 그쵸? 이게 왜 진행했어요? 일라일리 건에 대해서 공장 건설 부분에 대한 거랑 운영자금 부분 때문에 유상증자 진행했단 말이에요. 그때 공동연구 개발 부분 때문에 올라갔던 주가가 여기고, 공장 부분에서 10배의 상승폭이, 10배의 생산 capa가 늘어나면서 일라일리 건에 대한 공급 부분 때문에 지었다라고 하면서 하반기 때 본계약 부분이 나온다라고 하니까 이걸 갖다가 여기까지 올렸어요. 그래서 5만원 선에서부터 35만원까지 올려가지고 시가총액이 7조가 넘어가면서 지금 펩트론은 코스닥에서 시총 3위 종목이 됐어요. 지금 시장에서 얘기가 나오는 거 올릭스의 capa가 펩트론한테 밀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올릭스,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한 vial당 1000달러거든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10만 vial을 요청을 했기 때문에 1000달러 곱하기 10만 vial하면 매출액이 10조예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원가랑 운임비 빼면 5조 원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영업이익률이 첫 해에 10% 때린다라고 하면 5천억 정도 돼요. 그러니까 PER를 갖다가 지금 한 30배 정도까지 먹는다라면 시가총액 15조 원까지 보거든요. 그 주가를 갖다가 지금 반절 정도 7조 원까지는 선반영을 시킨 거예요. 자, 올릭스가 아까 한 7천억 정도 했죠. 릴라이클리건이. 그러니까 안 밀려요. 그러니까 지금 요번에 이제 유상증자 진행하면서 이 구간에서 올려쳤잖아요. 오히려. 그쵸? 자, 이제 시작이라는 겁니다. 이 부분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여기 부분 보시면 많이 올랐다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실질적으로 시장의 반응 부분에서는 그렇게 나타나고 있지 않다라는 거고요. 이 구간에서도 원래 그러면 기술적 반등으로 올랐다라고 하면 뺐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에서 횡보선은 왜 가져가게요? 오히려 한 파동을 더 올릴 거기 때문에 매집선을 형성하다가 올리는 겁니다. 하반기 일정 맞춰가지고 이 하반기 일정에 맞춰서 선반영 처리를 시켜버릴 수도 있어요. 먼저 올려친다라는 거예요. 나오기 전에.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올릭스를 지금 보면은 93,000원 구간 여기까지 이제 기술적 반등으로는 충분하게 찍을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 구간 넘어갔을 때 이제 일정 스케줄 진행되면서 매집선 올려치고 매집선 올려치고 매집선 올려치고 하는 포지션 계속적으로 가져가시면 될 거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것 중에 하나가 이 기업은 대체 어떤 부분을 보고 우리가 진행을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기업에 대한 이런 매수 타점과 또 올라갔을 때에 대한 매도 타점, 그리고 진행 상태하고 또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종목명 이 한화오션 제가 25일 날짜 전후로 해서 꼭 보시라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들 지금 이게 필리조선소 수주권이 나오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 대응 처리 발송 처리 해드릴 건데 이거 V자 반등 나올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대응하시고요. 매수가 73,900원 구간, 총 비중은 90%, 1차 매도가는 105,200원 구간, 매집이 한 매도는 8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7월 7일 8시 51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정확하게 6일에서 10일 동안 발송 처리해드렸다가 전량 매도 처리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capa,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대응 처리하시기 바라고요. 지금 노인 황반변성 90% 이거죠. 지금 요번에 미국 일상 CSR 수령을 앞둔 건성 및 습성 황반변성 치료제 프로그램, 정확하게는 OLX, 죄송합니다. 제가 OLX 301A 이 부분입니다. 이게 지금 capa가 커요. 이 부분이 굉장히 좀 주목도가 크고, 일라이릴리, 로레알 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나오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이제 비만 치료제 같은 경우는 마운자로 품귀현상 해가지고 지금 나오는 대로 약이 다 팔린다라고 합니다. 아주 대세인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하나하나 진행될 때마다 value 개선을 받으면서 올려칠 거니까 그 스케줄에 맞춰서 대응 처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올릭스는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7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FDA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IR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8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쇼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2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66조 원에서부터 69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SK하이닉스 향이냐, SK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3091에 이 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